안녕하세요, 구작가입니다. 그런 분들 계신가요? 하루하루 지나면은 지나간 과거가 금방금방 잊혀지는 사람들. 바로 접니다. 누구나 지나간 과거를 잊어버리기 마련이지만 저는 남겨진 사진들을 봐도 특별하게 확 와닿거나 잘 이러진 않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제가 브이로그 영상을 직접 찍어가지고 편집해서 올렸을 때 그 영상들은 봐도 봐도 재밌고 자꾸 보고 싶고 또 그때가 떠올라서 그 몽글몽글한 마음들이 자꾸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좋아서 지금 이번에 브이로그 영상으로 해서 앞으로는 진짜 꾸준히, 이제는 진짜 꾸준히 이렇게 <laughs> 올려보려고 하는데 아이폰으로 그냥 찍어서 올리자니 이 결심이 살짝 아쉬운 그거 뭔지 아시죠? 그래서 저는 그거를 핑계로 평소에 가지고 싶었던 빈티지 캠코더 얘를 하나 장만을 했어요. 요즘 빈티지 캠코더, 빈티지 카메라 되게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 감성으로 브이로그를 올리면 좋겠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일단 매물 나오는 대로 저질렀고요. 제가 이걸로 저의 일상을 직접 담아서 편집해서 올리려고 하면서부터 이 친구의 장단점을 확실하게 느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처럼 빈티지 캠코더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, 이 캠코더로 이제 브이로그를 한다든지 일상을 정말 담아내시고 싶은 분들이라든지, 아, 이런 느낌으로 촬영이 되는구나, 이런 정도의 흔들림이 있구나, 이런 것들을 그냥 참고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저의 일상의 순간순간들을 얘로 찍어서 지금 올려봅니다. 카메라나 캠코더 관련돼서에 대한 디테일한 지식 같은 거는 없어요. 사용할 때의 이런 느낌이다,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 영상 중간중간에는 빈티지 캠코더 이외에 아이폰으로 촬영한 것들도 있으니까 헷갈리시지 않게 제가 위에다가 아이폰 촬영한 부분들은 따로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즐감해주세요. 안녕! 김준기 씨, 11시 반이에요. 너 큰일 났어, 이제.
네.
지금 다 찍고 있어. 너의 이 적나라한 모습. 이 적나라한 외계인. 나가자. 출발! 아이고, 출발!
저기요, 어디 가요?
저 낙산공원이요. 원하는 재건축 해가지고 거예요?
그대로 어떻게 변경해 온 거야? 어떤 느낌이 나는지 비교를 체험하고 있어.
오, 제법인데.
그치? 기억나니 여기?
어.
<laughs> 오, 날씨가 좋으니까 더 좋다.
너무 좋아.
그치? 와. <laughs> 카메라 좀 봤는데 오늘?
그래요?
어. 이야, 이거 잘 나오는데? 오.
너무 가까운데? Hi. <laughs> 안녕하세요. Hi hi.
역시 역시 와, 이거 뭐야 요즘 유튜버.
짠! 와. 얼굴 나와도 돼요?
네, 나와도 돼요. 저도 유튜브 있어요.
어?
다 나왔다.
<laughs> 귀여워.
Q&A 해도 돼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수요 없는 공급인가요?
예. 두 작가님은 최고입니다.
저기요. 앵무새예요?
여성분한테 생겼는데 너무 힘드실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이 선생님 이거 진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. 응원 메시지를 보내고
이렇게 맛있는 거에 밥이 좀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은 느낌?
엄청난 양이다.
오빠 그거를 집중해서 보고 있으면 티가 난다니까.
그래서 지금 약간 갈고 있어.
네가 갈갈이 패밀리냐?
바바바바바.
좋아. 가보자고. 여기야. 따라와.
좋아. 이 식물 뭔지 알아? 이 식물?
몬스테라.
그래, 몬스테라를 하나 살까 우리?
아니야, 우리는 식물을 키우면 안 돼.
나 키우기에도 모자라?
향이 너무 좋아.
하지 마, 좀 제발, 제발. <laughs> 베트남에서 오는 맹구써이.
존마탱입니다. 아니, 나 반말 모드로 할 거야. 존마탱이야.
왜 반말해?
그럼 내가 너한테 존댓말 했으면 좋겠니?
그래도 오빠한테 말을 해. 오빠한테는 그래도 존댓말을 해야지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왜?
형 파고 있어.
날씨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. 맞습니다. 잘 찾아서 하시네요.
증언
잘 마시겠습니다.
이 앞에 있더라고요.
야. 아, 그래요? 맛있겠다.
맛있겠지?
응.
먹어봐.
잘 먹을게.